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31장 1절로 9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그 배경은요, 이미 솔로몬이 죽은 다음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라가 분열됐잖아요. 북이스라엘은 BC 721년도에 앗수르에 의해서 이미 심판받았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디아스포라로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게 되었죠. 그리고 120년이 지난 다음에 바벨론에 의해서 남방 유다도 이제 바벨론의 70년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심판의 상황이 주어졌던 것입니다. 그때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방 이스라엘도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온전히 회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31장부터 이제 계속해서 33장까지 회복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징계하셨던 것은 징계가 목적이 아니라 거룩을 회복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채찍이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1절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시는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성경의 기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의 시작이에요. 너희는 내 백성, 나는 너의 하나님. 자, 그러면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고 백성이 할 일이 있지 않습니까? 백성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오직 우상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는 일을 백성이 해야 될 일이고, 하나님은 그런 백성을 책임져 주시는 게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이게 이 말씀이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시작된 말씀이에요. 출애굽했을 때 시작된 말씀이에요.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그런데 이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게 아니라 바알 백성이 되고 아세라 백성이 되고 우상 백성이 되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바알 백성이 된 그들을 징계하시고 채찍질하셔서 다시 하나님 백성 삼으시는 것이 오늘 성경에 반복되어지는 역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먼저 앗수르로부터 멸망당한 <coughs> 북이스라엘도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 백성이 돼야지 세상 백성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 역사는 이것의 반복이거든요. 우리는 성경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왜 징계를 받게 되는지 이것을 보면서 오늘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 우리의 정체성을 오늘도 분명히 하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지난 날을 돌아보게 하시는 거예요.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년 종살이 하다가 출애굽했잖아요. 그럴 때 바로가 그냥 보내지 않고 나중에 군대를 이끌고 칼을 들고 이스라엘 백성을 추적해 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칼에서 벗어난 백성, 뒤에서 칼을 들고 말을 타고 쫓아오는 애굽의 군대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다. 그리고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다. 홍해를 건너고 나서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40년 고난의 길을 겪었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입혀주시고 먹여주시고 보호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말합니다. 비록 저들이 애굽에서 400여 년간 종살이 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칼에서 광야에서 은혜를 입게 하셨듯이 너희들이 앗수르에 멸망당하고 바벨론에 의해서 70년 포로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내가 그들을 그렇게 보호했던 것처럼 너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저는 새벽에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주 우리의 마음이 변질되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자주 흔들리잖아요. 삶의 상황과 환경 앞에 이렇게 저렇게 흔들리는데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영원한 사랑, Everlasting Love, 영원한 사랑, 끝없는 사랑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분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신실함이 없어도 나를 향한 그분의 사랑은 신실하시다, 신실하시다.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에라. 안식, 안식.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 3절입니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거기 한번 밑줄을 그어 보실래요? 영원한 사랑, 영원한 사랑으로 어떻게 하신다고요? 너를 사랑하기에. 그 너가 누구예요? 우상숭배한 이스라엘, 범죄한 이스라엘, 간음한 이스라엘, 타락한 이스라엘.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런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 그래서 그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한다. 이게 저는 되게 은혜가 됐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 일시적 사랑이 아니고 영원한 사랑으로 나 같은 자를 사랑하신다. 그 너를 사랑하기에 그 너의 우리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실까요? 영원한 사랑으로 희동을 사랑하기에. 참 감동이지 않습니까? 영원한 사랑으로 나 같은 자, 이렇게 흔들리는 자, 이렇게 신앙의 중심을 못 잡는 자, 이리저리 유리방황하는 자, 그런 나를 영원한 사랑으로 사랑해 주신다. 그래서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우리는 신실함이 없어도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내 힘으로 살 수 없는 광야에서도 하나님이 구름기둥 불기둥 만나와 메추라기로 은혜를 입게 하셨듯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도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지만 결국 안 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광야 인생에 그 영원한 사랑으로 오늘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그 영원한 사랑으로 오늘도 지켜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5절부터 이제 그 하나님이 영원한 사랑으로 앗수르에 멸망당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을 어떻게 다시 세워주시는가, 회복시켜 주시는가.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자, 거기 처녀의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처녀가 아니에요. 온통 우상숭배에 빠졌던 음란한 자예요. 남편을 여러 명 두었던 자예요. 끊임없이 간음한 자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뭐라고 부르시는가? 처녀 이스라엘아. 저는 이게 사랑이에요. 저는 이게 너무나 은혜가 됐어요. 이미 이스라엘은 영적으로 여러 남편을 둔 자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처녀래요. 나는 처녀 같은 삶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처녀로 봐주시겠대요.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전의 삶을 끊어내고 나를 처녀로 인정해 주시는, 나를 순결한 자로 인정해 주시는 그 주님 앞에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처녀다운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전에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어도 이미 그것은 다 지나가 버린 거예요. 여러분, 처녀는 신랑을 맞을 그 결혼식 때까지 순결을 지키는 것이 처녀가 해야 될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영원한 신랑 되신 주님과 어린 양 혼인잔치에 들어갈 때까지 이제 여러분과 저는 처녀 이스라엘로, 순결한 이스라엘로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은혜예요. 이전의 삶, 너 그때 음란했지, 너 그때 남편이 여럿 있었지, 너 그때 바람 피웠지. 주님이 계속 이렇게 우리를 정죄해 오시면 우리는 살 수 없어요. 근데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제 너는 다시 처녀 이스라엘이다. 이게 은혜예요. 이게 은혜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네요. 내가 다시 너를 세울 거야. 내가 다시 너를 세울 거야. 내가 앗수르로 너를 징계했고 바벨론으로 너를 징계했을지라도 다시 너를 세워줄 거야. 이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무너뜨림은 영원한 무너뜨림이 아니라 세우기 위한 무너뜨림이셨습니다. 회복하기 위한 무너뜨림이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요? 너무나 오늘 말씀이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아오리라. 소고치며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너도 기쁨의 삶을 살 거야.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이 어제까지 낙심되고 낭망된 삶이었다면 오늘 이 새벽부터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셔서 춤추며 소고치며 기쁨으로 즐거워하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절입니다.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의 포도나무들을 심되. 이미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당했어요. 이미 북이스라엘은 포로된 자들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포도나무들을 심되.
저는 그 뒷부분도 또 너무 은혜가 됐어요. 거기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심는 자가. 여러분, 내가 심었는데 내가 따지 못하고 남들이 빼앗아 먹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참 열심히 심어놨는데 누가 내가 심어놓은 것을 뺏어갔어요. 그래서 내가 심은 건 내가 따먹지 못하는 일들이 인생에 너무 많아요. 그런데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참 그게 은혜더라고요. 내가 수고한 것이 헛수고가 되지 않게 하리라. 그게 은혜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내 삶의 터전에서 수고하는 그 수고의 그 열매를 30배, 60배, 100배로 여러분이 거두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열매를 심는 자가 따기 시작하리라. 그게 은혜입니다. 6절입니다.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일어나라. 죄악된 자리에서, 절망의 자리에서, 세상을 향한 자리에서 거룩의 자리로 다시 일어나라, 일어나라 말씀합니다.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하십니다. 그 다음에는요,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시온은 유다를 말하죠. 지금 바벨론의 70년 포로로 끌려갈 그 유다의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시온은 교회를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서서 다시 여호와께로 나아갈 것이다. 왜요? 이제 우리는 처녀 이스라엘로 다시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7절부터 11절은 이스라엘의 아버지에 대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여러분, 바벨론에 70년 포로로 끌려갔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 중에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포로된 백성에서 남겨둘 자가 있겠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남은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실 때 여기 이스라엘의 남은 자, 이 남은 자의 사상이 너무나 중요한 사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 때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셔도 누구를 남겨두셨어요? 노아 가족을 남겨두셨잖아요. 그 남겨진 노아 가족을 통해서 다시 인류를 번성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끌려가게 하셨어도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하는 남은 자들을 있게 하셨습니다. 바벨론에 남아있는 자들도 있지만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하는 진짜 남은 자들이 있었어요. 저는 오늘 이 새벽을 깨운 여러분들이 이 새벽 예배의 남은 자들입니다.
우리 장자교회 하나님이 남겨두신 새벽에 남겨진 자들이에요. 저는 그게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이 교회의 믿음의 구루터기로, 기도의 구루터기로, 신앙의 구루터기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남은 자들로 그렇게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절입니다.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어떤 자들도 있어요? 보세요. 맹인도 있어요. 다리 저는 사람도 있어요. 잉태한 여인도 있어요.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어요. 여기 보십시오. 맹인, 다리 저는 사람, 잉태한 사람, 또 해산하는 사람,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예요? 자기 혼자서 자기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자들이에요. 누군가 도와줘야 되는 자들이에요. 그런 자들이 누구예요? 바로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 의식을 가져야 돼. 하나님, 나는 내 힘으로 안 돼요. 내 힘으로 못 살아요. 주님이 돕지 않으시면 나는 살 수 없는 존재예요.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돌아오시겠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어도 나는 살 수 있어. 이런 자들은 남은 자들이 될 수 없어요. 하나님, 내가 비록 바벨론의 하나님의 징계로 끌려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를 다시 돌아오게 해주시는, 그래서 나를 처녀로 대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나는 너무 귀합니다. 이제 내가 다시 일어서겠습니다. 내가 다시 예루살렘에서, 시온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맹인, 다리 저는 자, 잉태한 여인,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이곳으로. 그러나 너희가 바벨론으로 끌려갔을지라도 다시 돌아오게 해주시겠다고 하는 그 미래적 소망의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9절입니다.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70년 포로 생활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올 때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여러분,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족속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거예요. 오늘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장자로 세우시고 이 장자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이 축복의 터전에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소고치며 오늘 여러분과 저의 남은 인생이 회복된 자로서, 일어난 자로서 기쁨과 소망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왼쪽 페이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하여 오늘 이 말씀 묵상의 저자가 잘 기록을 해놨습니다. 우리 4절에서 6절부터 계속 이어서 9절까지 읽고 오늘 말씀 묵상을 맺습니다. 시작. 우상을 숭배하고 죄악을 일삼으며 하나님을 거역하던 북왕국 이스라엘을 무너뜨리셨으나 다시 세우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면 울음과 탄식이 노래와 춤으로 바뀌고 황폐하던 땅에 포도원을 일구어 그 열매를 빼앗김 없이 먹을 것입니다. 파수꾼들이 침략자들의 출현을 알리는 대신 예배의 걸음을 촉구할 것이며 남왕국 유다와의 반목을 끝내고 회복된 공동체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모일 것입니다. 이 예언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종국에는 모든 족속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하나 되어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성취될 것입니다. 그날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을 누리고 춤추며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그야말로 끝난 것 같았으나 하나님이 남은 자를 보존하셨습니다. 구원의 날에 이르면 하나님은 멀리 땅끝까지 끌려간 사람도 버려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서 제외됐던 자들과 여행이 힘든 임산부까지 데려오실 것입니다. 지난 잘못을 눈물로 뉘우치며 간구하는 그들을 인도하시되 넘어지지 않도록 평탄한 길로, 목마르지 않도록 시냇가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고 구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낮아지고 약해지고 멀어져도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우리를 찾아내고 돌보십니다. 우리의 어긋난 마음을 바로잡으시고 무너진 삶을 일으키시며 억울한 사정을 신원해 주십니다. 아멘. 기도드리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끊임없이 넘어지고 방황하고 우리가 신앙의 중심을 잡지 못하고 흔들렸어도 하나님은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의 아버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범죄할 때에 돌아오라고 채찍질 하셨던 것도 아버지의 사랑이셨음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더럽고 추한 삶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우리를 처녀로 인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순결한 신부로 살아가게 하시고 이제 세상이 우리의 아버지가 아니라 창조주께서 우리의 유일한 아버지임을 고백하며 그 아버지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그 아버지께서 돕는 은혜로 승리하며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소고치며 춤추며 예배하는 자들과 함께 이 장자교회가 우리의 시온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들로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서 병들고 상하고 찢긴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함께 구원의 백성으로 구원의 공동체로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상중에 있는 유족들을 깊이 위로하여 주시고 오늘 발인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늘의 소망이 있는 모든 장래 일정 되게 하여 주시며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운 사랑하는 권속들, 저들의 육체를 강건케 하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저들의 직장과 기업이 복되게 하셔서 30배, 60배, 100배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세워져가는 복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통령을 지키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국민을 존중하는 마음을 주셔서 성공하는 대통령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나라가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셔서 열방에 우뚝 서는 선교하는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